저는 2형 당뇨병 환자입니다. 2019년 4월 9일 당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당화혈색소 11.6%의 혈당 580이 측정됐습니다. 현재 치료 중이며 아침과 저녁엔 약을 복용하고 취침 전엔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 아침은 오트밀 30g과 우유 한 컵을 마시고 점심은 회사 근처 백반집에서 식사를 하며 저녁은 그때그때 먹고 싶은 걸로 먹습니다. 공복 혈당을 제외한 식사 후 아침 혈당, 점심 혈당, 저녁 혈당을 체크하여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식단의 혈당 수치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는 부산 아침에 국밥집의 돼지 국밥을 선택했다. 날이 갑자기 쌀쌀해진 탓인지 뜨끈한 국물이 땡겼다. 백미 공깃밥은 3분의 2만 말아 먹었다. 반찬으로는 깍두기 6개를 먹었다. 국물까지 싹 다 먹었다. 아주 맛있었다. 식사 2시간 후에 혈당 변화를 체크해 보았다.